기술적인 실수를 해서 내용을 그대로 어저께 거를 올리는 바람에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오늘 다시 말씀을 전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은 예수님께 한 사람이 찾아오죠. 근데 형과 유산 상속 문제 때문에 해결해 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자신은 재산을 나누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고 탐심을 버리라고 충고를 하죠. 생명이 넉넉한 소유에 있지 않다는 것을 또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이제 부자 이야기입니다. 수출이 많아서 창고를 더 많이 짓고 편히 쉬고 즐기려는, 그렇지만 그 영혼을 도로 찾아가면 그 재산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고 묻습니다. 어리석은 부자처럼 살지 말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얘기는 여러분이 잘 아는 들에 피는 백합화와 까마귀 새를 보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책임져 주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또 내일 주일 설교와 본문이 동일하기 때문에 또 내일 말씀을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탐심을 버리고, 오늘 질문은 이겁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것이 오늘의 질문인데, 먼저 탐심을 버리고 영생을 사모하라는 것이죠. 탐심을 버리고 영생을 사모하라. 예수님에게 한 사람이 이제 찾아와서 부탁하기를 자기 형에게 명해서 유산을 자신과 나누게 해달라 이렇게 청탁을 하죠. 예수님이 이 사람을 나무랐습니다. 그래서 누가 자신을 이런 소소한 일에, 재판을 하는 일에, 재산이나 나누는 일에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이렇게 오히려 책망하셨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재판관은 맞죠. 그러나 앞에서 말한 대로 감춰진 것이 다 드러날 거라고 했는데 이 사람의 숨은 동기를 예수님은 잘 간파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힘으로 안 되니까 예수님의 권위를 이용해서 자신의 욕망, 욕심을, 재물을 취하려고 이용한 것이죠. 예수님을 이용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는 이런 신앙의 접근 태도는 옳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럴 분이 아니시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 접근했다가 자신의 욕망이 충족되지 않으면 급하게 실망해서 떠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수님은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 아니고 경배의 대상이고 또 우리의 주인이자 왕이 되시는 분임을 우리가 늘 명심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 사람의 목적은 뭐죠? 예, 탐심에 있었습니다. 탐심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비유로 이제 얘기를 하죠. 생명이 그 너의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한 부자의 이야기를 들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부자, 이미 부자죠. 이미 부자예요. 충분해요. 뭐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 부자가 자기 밭에 소출이 이제 풍성해졌어요. 이상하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게 그래요. 1%가 85%, 나머지 85%, 1%, 상위 1%가 나머지 85%의 재산과 똑같아요. 다 모든 것을 돈이 돈을 굴리는 거죠. 있는 사람이 더 돈을 가져가는 구조가 자본주의 구조예요. 근데 이미 부자가 자기 밭에 풍성했어요, 소출이. 그러면 뭐 이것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을 구제한다든지 나눈다든지 베푼다든지 이렇게 사용하면 의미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의 마음속으로 창고가 부족하니까 이 창고를 헐고 더 크게 짓자는 거예요. 탐욕이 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나 이제 하늘에서 툭 떨어져서 1억만 생겼으면 좋겠다. 1억 생기면 여러분 만족하실 것 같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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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창고를 크게 짓고 이 곡식과 물건을 쌓아둘 그런 생각을 플랜을 짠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죠. 근데 그 뒤가 문제예요. 자기 영혼에게 뭐라고 자기 스스로에게 얘기하는 거죠. 이제 여러의 쓸 물건을 확보했으니까 뭐라고 합니까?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인생을 즐기자 라고 한 것이죠. 이제 걱정 없으니까. 근데 진짜 걱정 없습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정말 큰 착각인데 이게 우리들의 착각이죠. 근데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늘 밤 그 영혼을 도로 찾는다고 하셨어요. 사람이 자기가 죽는 걸 모르니까 이렇게 사는 거죠, 어리석게. 그러면 그 소유, 창고 늘리고 소출 많이 있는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처럼 부자의 탐욕은 끝이 없죠. 감사도 없고 분배도 자비도 나눔도 없어요. 결정적인 문제는 물질이, 소유의 넉넉함이 자신의 영혼을 즐겁게 하고 안정감을 주고 안식을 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 모든 소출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영혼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놓치고 있었어요. 재물에는 부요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부요하지 못한 자라고 하셨어요.
생명은 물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생명의 주인이시고 공급자임을 기억하는 것. 그러니 지나치게 물질에 의존하고 더 가지려고 탐욕을 부리는 것 어리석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요한 자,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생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촉구하는 말씀이 이 말씀인 줄로 압니다. 두 번째 얘기는 염려를 버리고 주님을 신뢰하라는 거죠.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 그 뒤에 얘기하는 것은 뭡니까? 네가 그러면은 재물도 다 필요 없고 그러니 뭐 그냥 청빈하게 대충 살아야 되는가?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목숨을 위해서 그러면은 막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마실까 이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죠? 예, 까마귀 봐라, 새들. 그리고 들에 피는 백합화를 봐라. 이제 가만히 보면은 어떻게 쟤네들은 살지? 사니까 저렇게 또 날아다니겠지? 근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요. 걔네들도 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까마귀들 보면 어디 뭐가 있다 그러면 지네 동료 다 부르고 전기줄에 앉아서 맨날 반상회하고 그래요. 자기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요. 근데 쟤네들이 뭘 먹을 게 있으니까 저게 살지? 라고 생각하면은 보세요. 까마귀도 다 먹고 살게 하시잖아요. 들에 피는 백합화, 꼭 백합화만이 아니라 들꽃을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냐면. 근데 우리는 뭐 가장 뭐 피부가 어린애 살결 같아요. 옷이 뭐 하늘나를 같아요. 그래도 생화의 꽃보다 어떻게 더 아름다운 옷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어요? 솔로몬이 그렇게 아름답고 모든 것을 다 동원했지만 그 꽃잎처럼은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들에 피는 백합화도 공중에 나는 새도 다 먹이시고 그렇게 입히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물며예요. 하물며. 하물며가 중요해요. 하물며 너일까 보냐. 28절에 있는 말씀. 오늘 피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그런 하루살이 꽃 같은 미미한 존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챙기시는데 하물며에다가 정말 동그라미를 치고 밑줄을 그어야 돼요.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의 필요를 아시고 너희의 있어야 할 것을 30절에 아신다 그랬어요.
너희 뭘 먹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안다 그랬어요. 자식은 어떻게 살지 생각 안 하죠, 그죠? 부모가 생각을 하죠. 필요한 것이 뭔지를 알고 대비를 하는 것이 부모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인 우리들의 삶의 필요를 아시고 대비하고 준비하시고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비결인 줄로 압니다. 마지막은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대로 제가 헌금 시간에, 기도 시간에 많이 얘기하는 표현이죠. 삶의 우선순위를 알고 실천하라는 거예요. 삶의 우선순위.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냥 물질과 상관없이 살아야 됩니까? 아닙니다. 너희들의 삶의 목적, 존재의 이유는 거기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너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는 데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펼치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펼쳐지는 통로는 바로 우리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관심을 갖고 그 일에 힘쓰고 거기에 집중을 할 때, 거기에 삶의 우선순위를 둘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하여 주시리라는 말이 그거잖아요. 더하여 주시리라. 더하여 주시리라. 여기서 더하여 주시리라는 것은 우리가 고민하는 삶의 문제예요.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마실까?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추구하면 우리가 고민하고 염려하고 하는 모든 것들을 그냥 당연하게 책임져 주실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무슨 삼성 같은 회사가 중국에 출장을 보냈다고 칩시다. 출장 보내면 어떻게 합니까? 그 회사가 모든 것을 책임집니다. 왜? 그 목적 때문에 가는 거니까. 왕복 비행기표, 거기에 주거비, 거기에 생활비, 심지어 바이어들 만나는 뭐 접대비 이런 거 다 책임집니다. 왜? 그건 그 목적대로 움직이고 그것 때문에 간 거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여기서 살 때 그의 나라를 실현하는데 그 뜻을 이루는데 우리가 온전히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삶의 도구들, 수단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게 뭐냐는 게 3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너희 소유를 팔아서 구제해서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라. 이게 곧 하늘에 둔 건데 이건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이 가까이 하는 일도 없고 좀먹는 일도 없다. 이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태도인 거예요.
움켜쥐지 말고 앞에 있는 부자와 대조되는 삶이죠. 소유를 움켜쥐려고 하고 창고를 확장시키고 이렇게 더 다워 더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이루고 살지 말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채워줄 줄로 믿고 또 나의 필요를 원하는, 내가 나의 정말 도움을 원하는 그 사람에게 필요를 채워주고, 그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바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똑똑한, 제가 설교 시간에 그런 표현 쓴 적 있죠. 주일날 설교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멍청이가 아닙니다. 바보가 아니면 진짜 약은 사람들입니다. 진짜 약았다는 표현이 좀 그렇고 현명한 사람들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왜? 이 사람들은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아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거기다가 그렇게 낡아지지 않은 배낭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땅에다가 해봐야, 창고 쌓아봐야 무너지고 썩어지고 없어지고 그거란 말이에요. 낡아지지 않는 것은 뭐냐면 하늘에다 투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해야 돼요. 그게 잘 사는 거라고. 그게 좀 먹는 것도 없고 도둑질 당하는 거 없단 말이죠. 그리고 결정적인 말이 그거예요. 30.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뭐도 있다고? 마음이 있는 거예요. 너의 삶을 보면서 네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지를 보이는 거예요. 여기 땅은 개똥에 굴러도 이생이 났다고 맨날 맨날 우리나라 속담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이 땅이 전부인 거예요. 마음이 여기 온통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믿는다고 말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다고 하는 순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라고. 삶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 하늘에 대해 우리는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게 돼 있어요. 물질이 가는 곳. 그래서 우리가 선교비를 왜 하냐면은, 우리가 엄청 많이 하는 것도 아닌데도 왜 그렇게 하냐면은 우리가 물질이 가야 우리 마음이 가거든. 여기는 표현 그대로예요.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나라에 보화를 쌓아둬야, 하나님 원하시는 걸 쌓아둬야 우리가 그쪽에 마음이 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억하신 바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것이 통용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낡은 배낭이 아니라 썩어지지 않아야 할 배낭에다가 차곡차곡 투자하고 저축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여기가 아니라 갈 준비를 하고 저기가 우리가 가야 될 곳이라는, 본국으로 돌아가야 되고 출장 끝나면 소풍 끝나면 돌아가야 될 곳이 있다라는 것을 늘 마음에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게 우리의 신앙이잖아요. 이것이 저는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그게 우리를 행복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행복한 것이에요. 제가 문자를 보내서 생일날만 되면 내가 다른 뭐 하나 꽂고 내가 제가 사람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고 관심인데 그냥 생일날 되면은 카톡이든지 문자든지 간단하게 보내드려요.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 강건하셔서 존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그런 간단한 멘트예요. 근데 예기치 못했던 걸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깜짝 놀라죠. 그리고 고맙다고 하는데 어느 이제 목사님께 보냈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를 보고 하는 말이, 우리 노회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의 삶에 대해서 도전을 받는데, 그래서 뭔데요? 그랬더니 늘 남에게 섬기려고 하고 남을 이렇게 잘해주려고 하는 그 삶의 태도에 대해서 자기가 도전을 오히려 받는다. 그런 리액션이 오더라고요. 고맙다 그랬어요, 제가. 고맙다. 그 사람 비추기에도 그렇게 보이나 봐요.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제가. 제가 막 마음에 작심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생각을 달라먹 언젠지는 내가 모르겠으나 내가 삶의 방향을 달리 바꿔야 됐다고 작심을 했어요. 이기적인 태도에서 바뀌어서 정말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되겠다. 내 인생의 마지막 목표는 좋은 목회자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마음을 바꿨다고 그랬잖아요. 작심을. 그러려면 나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이 나를 내어주는 작업을 하는, 그것이 물질이 됐던 시간이 됐던 나의 재능이 됐던 나의 지식이 됐던 뭐가 됐든 간에 나를 원하는 사람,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해서 나의 것을 나누며 섬기며 베푸는 것. 꼭 있어서가 아니라, 꼭 여기서 물질로만 말하니까 물질은 그냥 이 세상에 대표되는 여러 가지 가치를 말하는 건데 꼭 물질이 아니라, 물질도 물론 포함합니다. 여러 가지 나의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누고 위로해주고 말이라도 따뜻하게 해주고 섬겨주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내가 바보고 멍청이고 시간 남아서 돌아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바로 제대로 투자하고 내 마음이 하늘에 있다라는 것. 우선순위가 거기에 있다라는 것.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퍼져나가는 일이라는 것. 그 우선순위, 삶의 우선순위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현명하고 이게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할 때 내 것이 없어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정말 내가 풍성한 삶, 마음이 부자이고 영혼이 부자이고 하늘의 부자고 그렇게 살아가는 정말 제대로 된 부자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21절 말씀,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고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사람이 참 어리석죠? 제가 전도할 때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내 마음대로 태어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죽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한다면 이건 내가 내 주인, 내가 주인이 아니란 뜻이잖아요. 이것만 생각해도 금방 알 수 있는 것을 왜 인간은 그렇게 모를까요? 조금만 살아보면 알잖아요. 여러분이 원하는 데 다 태어났습니까? 아니잖아요. 원하는 대로 죽습니까? 내 죽는 게 내 마음대로 돼요? 아니잖아요. 그럼 사는 건 내 마음대로 돼야 되잖아. 중간 토막도 내 마음대로 안 돼. 안 되는 게 인생을 배워가는 거예요. 어른이 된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걸 좌절을 배워가는 게, 거기서 깨닫는 게 뭐냐? 아, 주인은 내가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닫는 게 저는 인생이라고 생각해요. 그걸 빨리 깨달을수록 참 빨리 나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부자는 왜 어리석다고 형용사를 어리석은 이라고 타이틀을 붙였는가? 그것 때문에 어리석은 거예요. 주인이 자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걸 어리석다고 말하는 거예요.
시작과 끝, 그 과정도 내 것이 아니에요. 정말 지혜롭다면 자신이 주인 되는 것을 내려놓고 자신을 위해서 인생을 소모하지 말고 생명의 주권자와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젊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기술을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그 주신 목적이 뭘까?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인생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왜 주셨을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자원이 영원하지도 무한하지도 않아요. 인생 짧고요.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이 줄 수 있는 시간과 그것이 한정되어 있어요. 계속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놓치면 어리석은 거예요. 그걸 깨달으면 철난 거고요. 어리석은 게 아니라 지혜로운 것이고. 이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다 쌓아두는 복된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우리가 진짜 행복하려면, 내일 이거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가 진짜 행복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탐심을 버리고 영생을 사모하는 인생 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염려를 버리고 주님을 신뢰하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삶의 우선순위를 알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진정으로 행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20장 찬양 오 신실하신 주 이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20장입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20장 찬양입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그렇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맞습니다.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알아서 하늘에다 보화를 쌓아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 수 있게 달라고 다 같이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하나님, 참 저희들이 참 어리석은 부자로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이 세상의 재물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는 줄 알고 착각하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물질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생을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이 땅에 실현하는 데 쓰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자신을 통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아 하늘의 보화를 쌓는 현명한 지혜로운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걱정한다고 우리의 삶이 더 넉넉해지는 것 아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새와 꽃도 책임져 주신 하나님께서 자녀인 우리들의 삶을 책임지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을 기억하고 불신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다가 보화를 쌓는 현명한 청지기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에 마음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영생을 누리며 살 저희들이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지 우리 삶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시며 거룩한 주를 온전히 준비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날 명절 출탄 모든 성도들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 온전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